한국의 치안이 좋다는 것은 이제는 두말하면 잔소리일 정도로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치안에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밤에는 집 앞에 나가는 것도 위험한 해외의 대부분의 나라들과는 달리 한국은 어두운 골목길도 그리 위험하지 않죠. 이렇듯 한국의 치안이 세계에서 너무 독보적이고 흔히 겪을 수 없어서 그런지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방문하고 치안과 관련하여 오해를 하는 경우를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이 한국의 길거리 모습에 실망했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고 다른 외국인이 이에 대한 답글을 작성하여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글을 쓴 외국인은 한국의 어떤 점에 대해 오해를 했는지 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밤 공기를 마시며 공원에서 산책을 하는 것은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에서만 누릴 수 있는 엄청난 특권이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나의 2주간의 한국 여행을 마치기 전 나는 마지막 새벽 공원을 즐기고 있었어. 그런데 벤치에서 어떤 남성이 잠을 자고 있더라. 한국에서는 그럴 리 없겠지만 내가 온 브라질에서는 밤공원에서 널브러져 있는 것은 정말로 위험한 행위이고 그런 사람은 대개 약에 중독되었거나 위험한 노숙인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나는 본능적으로 그 사람을 빠른 걸음으로 지나치게 되었어. 그리고 30분 정도가 지났을까? 나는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그 벤치를 다시 지나게 되었는데 자고 있던 남성이 사라진 거였어. 이 남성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돌아간 걸까? 글쎄, 그 남성은 전혀 정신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어. 내 예상이 틀렸으면 좋겠지만 내 나라에서 보고 느낀 것을 토대로 유추하자면 아마 그 남성은 납치 등의 중범죄에 연루된 듯 싶은데 이 공원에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더욱 나쁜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 한국에서는 그저 외국인 관광객일 뿐인 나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못했고 그저 공포에 질린 채 빨리 숙소로 돌아갈 뿐이었지. 흔히들 한국은 밤에도 안전한 최고의 치안을 가졌다고들 말하지만 나의 이 경험을 고려한다면 한국은 생각보다 위험한 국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에 다른 외국인이 답글을 남겼는데요. 이 외국인의 글을 소개해드리자면 나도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고 내 경험상 그 남성이 중범죄에 연루됐을 확률은 0%라고 장담할 수 있어. 한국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국가거든. 또한 시민의식도 굉장히 뛰어나서 정신을 잃은 사람에게 비열한 짓 따위도 하지 않지. 내가 왜 이렇게 확신에 차있냐고? 내 경험을 듣는다면 너도 내 말을 이해하게 될 거야.
일단 나는 내 한국인 친구와 함께 밤 늦게까지 술을 마신 적이 있어. 나는 한국에 새벽까지 미치도록 술을 마시는 문화가 너무 좋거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친구와 함께 친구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어떤 남성이 길거리에서 자고 있는 거야. 내 생각에는 그는 술을 못 이겨 결국 집으로 돌아갈 능력을 상실한 것처럼 보였지. 하지만 이건 내가 상관할 일이 아니고 한국의 높은 치안을 고려한다면 그 남성에게 나쁜 일이 벌어질 것도 예상하기 힘드므로 나는 그냥 가던 길을 가려고 했어. 하지만 친구는 잠시 멈춰서 휴대폰을 만지더니 이내 발걸음을 옮겼다. 나는 친구가 더 취객의 사진을 찍는 줄 알고 짓궂은 놈이라고 생각했지. 그렇게 친구네 집에 도착하고 나는 친구에게 아까 휴대폰으로 뭐 한 거냐고 물어봤는데 내 친구는 아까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불쌍한 사람 봤잖아. 그렇게 길거리에서 계속 잔다면 가족들이 걱정할 텐데 나라도 신경 써줘야 할 것 같아서 경찰에 문자로 신고했어 라고 말했다. 그 사람이 범죄를 당할까봐 걱정이 되는 것도 아니고 가족들이 걱정할까봐 신고했다니 나는 정말 어이가 없었지만 네가 신고를 한다고 해서 경찰이 신경이라도 쓸 것 같아? 네 말대로 길거리에서 잠들어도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면 굳이 경찰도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내 나라에서 밤에 길거리에서 잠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지만 그럼에도 경찰에 신고해도 아무 소용도 없거든 라고 말했고 내 친구는 말없이 문자 내역을 보여주더라. 그리고 그 문자 내역에는 경찰로부터 주취자를 깨워서 집으로 보냈다는 내용의 문자가 와 있었지. 나는 그 문자를 보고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에 감탄하게 되었는데 한국인들이 이렇게 밤늦게까지 술을 마셔도 길거리에서 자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은 그런 사람이 생기더라도 다른 시민들이 신고해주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네가 사는 브라질처럼 나의 나라에서도 이런 사람들은 정말 아무도 신경 쓰지 않거든. 일단 이런 사람들을 돕는다고 해서 이익이 될 것도 없고 괜히 귀찮은 일에 엮일 뿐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네 말처럼 약쟁이들이나 길거리에 쓰러져 있지. 물론 상황이 이러니 경찰도 신경조차 안 쓰고 말이야. 아무래도 한국은 약이 없기도 하고 시민의식이 뛰어나서 한국인들은 길바닥에 드러누운 사람들을 그냥 어쩌다 술을 못 이긴 안타까운 사람쯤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경찰이 이렇게 바로바로 조치를 취하는 치안도 대단하지만 나는 처음 보는 사람일지라도 도움을 베푸는 한국만의 문화에 경외심까지 들었다. 이런 나라에서 사는 것은 대체 어떤 느낌일까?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길거리에서 잠이 든 취객을 신고하는 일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물론 신고를 한다고 해도 주취자에게 감사 인사를 받거나 포상을 받거나 하는 일은 없지만 혹시나 길거리에서 자다가 차도로 굴러떨어지거나 가족들이 걱정할 것을 생각하여 경찰에 신고해주곤 합니다. 또한 경찰에 문자 신고를 하면 빠른 시간 내에 진행 상황과 결과를 문자를 통해 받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외국에서는 결과 고지는커녕 이런 일로 경찰이 움직이지도 않으니 외국인이 놀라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한국의 문자 신고 시스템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이 문자로 결과를 보고해준다고? 한국의 행정 시스템은 도대체 몇 년이나 앞서 있는 거야? 유럽은 10년이 지나도 절대로 저런 시스템을 갖출 수 없을 거야. 애초에 우리는 신고조차 안 하지 않을까요? 어차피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신고를 해봤자 귀찮은 일만 생길 뿐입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에게 이득될 것도 없는데 도대체 왜 처음 보는 사람을 위해 저런 귀찮음을 감수하는 거죠? 제 생각에 그들 사이에는 정이라는 끈끈한 무언가로 이어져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말로 표현하기는 힘들지만 당신이 한국인 친구를 사귀게 된다면 그들 사이의 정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문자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런 신고를 받고도 경찰이 출동한다고요? 한국은 여성이나 아이가 살기에 정말 천국과 다름없는 곳이군요. 왜 한국을 최고의 치안을 가진 국가라고 부르는지 이제 이해가 됩니다. 한국에서 길거리에서 잠든 취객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지만 당신이 한국의 시스템을 믿지 못하겠다면 새벽에 강남역 근처를 돌아다녀 보세요. 그곳에서 널브러진 취객을 10분 정도만 관찰한다면 누군가의 신고로 인해 출동한 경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신기한 건 경찰이 깨우면 한국인 취객들은 순순히 일어나더라. 영국이었으면 자신을 깨운 경찰을 폭행하려고 하고 난동을 피웠을 거야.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심성이 착한 것 같아. 한국인들의 착한 심성이야말로 서로 간에 신뢰하고 도움을 베푸는 문화의 근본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 툭하면 난동을 피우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으니까 말이야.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